안녕하세요. 자활기업 크린케어 대표 강혜정입니다. 부산 광역자활기업에서 함께하며 여러 가지 경험하고 느낀 점들을 통해 최근 자활기업 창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창업 초기에 있는 기업 대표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2010년도에 부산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청소업종 세계 자활기업이 모여서 광역자활기업의 규모화를 추진하여 2010년 7월 19일 크린케어를 기업명으로 하는 주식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저는 당시 회계행정 전담 인력으로 광역자활기업에 입사했습니다. 세 개의 개별 자활기업이 각각 추진해오던 사업 내용과 구성원이 있던 상황에서 하나의 광역자활기업으로 일원화되는 데는 여러 어려움과 장애 요인이 있었습니다. 각 기업이 지역별로 특화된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그것이 에너지를 분산시키게 되는 단점도 되었습니다. 외부에서 볼 때는 규모화가 되어 사업 확장에 도움이 되었을 거라 생각하지만 각자 수년간 해오던 사업 방식을 수정하고 보완하고 통합하는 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게다가 주요 사업 중 하나인 학교 청소 분야가 용역 업무에 대한 부분을 직고용제로 바꾸게 되고 그에 따라 구성원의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 과정에서 함께 온 구성원을 떠나보내고 새로운 구성원을 충원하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함께 여러 노력을 통해 하나의 기업이 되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고 회계 인력으로 채용되었던 저는 2015년 기업 대표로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광역자활기업으로서 청소 분야의 자리를 굳건히 하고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가며 지역 자활기업과의 협력에도 힘썼으며 한 단계 나아가기 위해 우리 기업의 사업 성장에 마중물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에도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내부 구성원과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현장에서 발생하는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시장 경쟁력 강화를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업, 그것만으로는 성장의 한계가 있다 판단하여 외부 자원을 적극 활용해 보고자 하였고 한국자활복지개발원과 부산광역자활센터의 컨설팅 교육 등 여러 사업뿐만 아니라 2021년에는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진행한 사회적 경제기업 성장 집중 지원 사업을 통해 컨설팅을 받게 되었고 자활 영역에서 벗어나 큰 시장을 분석하고 공부하게 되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주요 사업 분야의 ISO 인증을 받았으며 그 결과 현재 주식회사 크린케어는 부산 내에서 안정적인 사업 환경을 구축하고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2021년도에 부산 지역의 자활기업들이 함께 성장하기 위한 발판을 만들고자 집수리, 청소, 돌봄, 외식업, 편의점 등 2종간 협동조합 설립을 추진하여 부산 자활기업 협동조합을 설립하였습니다. 서로 간의 사업 영역을 인지하고 함께 해나갈 수 있는 사업을 개발하며 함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고민합니다. 또한 공동사업, 협력사업 등을 추진하여 특히 집수리 업종에서는 기자재 공동구매 사업을 통하여 기업에게는 원가 절감, 협동조합은 수익 창출의 성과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저는 한국자활기업협회 부산지부장으로 활동하면서 크린케어뿐만 아니라 부산 지역 자활기업의 활성화와 규모화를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활기업을 창업한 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먼저 자활기업으로 창업한 대표라면 자활에 대해 목적과 방향성에 대한 이해를 하여야 하고 자활사업단 단계부터 왜 자활기업이어야 하는가에 대해 명확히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활기업은 공동체로서 함께하는 가치가 중요하며 자활과 자립을 공동의 목표로 하고 구성원들과 무엇을 함께 할 것인가, 어떻게 함께 할 것인가, 어떤 가치를 함께 추구할 것인가 등을 고민하고 공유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민을 통해 구성원과 같이 공유하고 수행할 수 있는 공동의 목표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산 광역자활기업인 크린케어의 경우 공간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다라는 미션 아래 첫째, 전문가들로 이루어진 청소 선도기업, 둘째, 누구에게나 평등한 위생관리 서비스 보장, 셋째, 에코라이프를 실천하는 친환경 기업, 넷째, 정년 없는 안정적인 일자리 재창출이라는 네 가지 비전을 공동의 목표로 설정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활기업은 대표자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설립 단계에서 함께하는 구성원과 또한 미래에 함께하게 될 자활사업 참여자나 취약계층의 자립을 위함이고 공동체에 대한 인식을 강화해야 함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역시 자활기업 초기에는 모두가 같은 직무 능력을 갖추고 모두가 같은 일을 함께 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성원 모두를 포용하지 못했고 저 자신의 한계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자활기업도 사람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구성원은 각자 가지고 있는 자신들의 장점과 강점이 모두 있고 다 다른 만족도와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인식하고 받아들여 업무 분장에 반영하고 성과에 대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서로의 장점에 집중하며 칭찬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장점에 집중할 때 업무 시너지가 발생하며 공동의 목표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서로의 장점에 집중할 때 자존심을 버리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죠. 공동체로서 자활기업에 필요한 것은 자존심이 아닌 자존감입니다. 우리 자활기업은 일반 시장에서 경쟁력에서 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여야 하는 일은 규모화와 활성화를 위한 노력입니다. 자활기업 창업 후 안정적인 운영과 성장을 위해서는 지역 자활센터와의 파트너십이 핵심적으로 요구됩니다. 센터와 신뢰가 부족하거나 관계가 좋지 못한 것은 자활기업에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활기업으로서 가져야 할 책임과 의무를 인식하고 지역 자활센터와의 관계에 있어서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래야 다양한 지원 제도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기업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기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활기업으로서 추진에 어려움이 생기는 것은 사업단과 함께하여 해결할 수도 있고 소속 센터 내의 다른 자활기업과 함께하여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협회와 함께 고민하고 활동함이 필요합니다. 이 또한 규모화를 함에 사업 영역 확장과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민은 혼자 하지 않고 함께 해야 하는 것이거든요. 정말 많은 난관을 헤치고 여러 경험을 통해 자활기업 창업까지 오신 임직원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렇게밖에 못하는 거야? 왜? 그런 생각으로 다른 구성원을 판단하는 것, 또 나만 고생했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간의 노력에 대한 보상 심리를 갖는 것은 조심스러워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활기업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표란 그런 자리가 아닐까요? 우리는 자활사업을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함께 행복하기 위해 대가 없는 희생에 열린 마음을 갖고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